이 리을자도 쓰는 스타일이 있어. 이? 딱 예, 보니까.
쓰는 스타일이라는 것이 각도.
음, 그것도,
각도를 얘는 이렇게 올리면 얘는 좀 덜 올리고, 어?
음, 음,
얘 다시 올리고. 각을 사실은 너무 평행하지 않게 쓰려고 하다가 보니까 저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. 얘는, 얘는 얘가 덜 올라가고 얘가 많이 올라가고, 이렇게.
그것도, 음,
그러니까 이유는 딱 하나야.
음,
얘는 요 정도 올렸으면, 요 정도 올렸으면 얘는 더 많이 올리고 얘는 덜 올리고.
음.
각을 다르, 다르게 쓰려고.
이렇게 딱 맞아 또. 이? 이게 일을 하다 보니 잘 안 맞더라고.
아, 중심선을 맞추는 거야.
음,
중심선.
중심에서.
응. 글씨가 중심선. 지금 이런 거.